자, 안녕하세요. 황소와흑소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토요일날 오늘 퇴근하고 빨리 나왔습니다. 4시가 조금 안 됐어요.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오늘 20건을 해서 쿠팡 프로모션 4만원을 받습니다. 오늘 지금 이따가 6시인가부터 비 온다고 돼 있긴 한데, 그래서 그런가 배민에서도 4시부터인가 광진구 성동구 가면은 프로모션 1,500원 추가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야, 이게 사실 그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 둘 다 괜찮은 선택 같아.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프로모션 있는 일 하려고 오늘 쿠팡으로 달립니다. 둘 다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왠지 배민 오늘 돈 많이 벌 것 같은 느낌이야. 저번에 보니까 쿠팡 이렇게 4만원 프로모션 있고 하면은 배달 단가는 조금 낮긴 하더라고요. 근데 욕심 좀 덜 내고 돈 버는 데 의미를 둡시다. 안녕하세요, 쿠팡입니다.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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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. 자, 지금 보시면은 제가 땅이 안 좋은 데를 이렇게 골라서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어느 순간 갑자기 깨달은 건데요. 원래 이전에 오토바이들, 포르자도 그렇고 이런 거 넘으면은 허리가 아팠었거든요. 근데 액트방은 제가 갑자기 딱 왔어요. 생각해보니까 원래 다른 오토바이 탈 때는 허리가 아팠었는데 얘는 허리가 안 아프네? 아, 좋다. 지금 제 액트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구매할 때 당시에 몰랐던 건데, 혼다 그 코리아에서 이제 정비 한번 받으러 갔다가 이제 확인된 게 올린즈로 다 앞뒤가 바뀌어져 있어요. 순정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런가 허리에 충격이나 이런 게 부담이 전혀 없이 아픈 게 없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오토바이 오래 타면 허리 아프잖아요. 저는 이제 전문가적인 측면은 잘 모르겠고 말 그대로 그냥 충격이 덜하냐 안 덜하냐 뭐 복원력 이런 거 잘 모릅니다. 근데 진짜 충격이 덜해서 편하다, 요게 답입니다. 배달 놓고 갑니다. 이 앞에가 시트 자리를 조금 해치긴 하는데 저는 키가 작아서 이게 이제 등받이 역할이 아주 잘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더 허리가 덜 아픈 것도 있는 것 같아. 이런 쇼바도 더 좋고 그러다 보니까.
제 돈으로는 절대 못할 튜닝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로서는 너무나 개꿀이죠. 오, 다음 배달 너무 좋은데? 한 가게에서 두 개가 나오는구만. 7건 더 하면 2만원. 사실 어제 한 건 해놨습니다. 금요일날 퇴근하고 한 건만 하고 퇴근했어요. 오늘 여러 건 하려고. 오, 요 앞에 강원대 쪽 다리 막혔었잖아요. 근데 뭔가 이제 윤곽이 드러나네. 조만간 완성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, 이것 때문에 저기 그 장위동 쪽 아파트로 크게 돌아가거나 저기 그리고 차도 굉장히 막히고 그랬었는데 훨씬 더 이제 수월해지겠다. 저기 이렇게 막 인도 타고 넘어다니기도 했었는데 이제 저는 그냥 끌고 했었는데 요 액트방으로는 너무 커가지고 절로 나올 수가 아예 없어요. 그래서 포르자 바꾼 다음부터는 절로 다닌 적이 없죠. 잠깐 로또 사야겠다. 아, 줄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. 왠지 로또 맛집인가 보네. 아, 로또 살 걸 그랬나? 생각해보니까 여기 가게 픽업하는데 오래 걸리는데 음식이 항상 좀 늦게 나왔던 것 같아요. 느낌이 여기 사장님 차 같은데. 자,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하늘이 오늘 6시부터 비가 온다고는 했었는데 지금 4시 50분 슬슬 우비 입을 준비를 해야겠다. 자, 아주 멀리서 왔는데 6,100원이네. 이게 7.5kg짜리였던 것 같은데. 여기는 지금 북악산 바로 밑에인데 확실히 정릉동 이쪽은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긴 한 것 같아요. 여기로 옴으로써 시간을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보는 느낌이에요. 요즘은 비 맞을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. 나는 노동자니까 달리자! 안녕하세요, 쿠팡입니다. 뭐지?
쿠팡은 7, 8분 걸리세요.
아, 네. 참 애매한 시간이네요. 이거는 취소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뭐 딴 데 가기도 애매하고. 보니까 오늘은 조리대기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. 지금 가게 세 번째 모두 다 조리대기 시간이 한 5분에서 길면 10분 정도. 10분 조금 안 되는데 아무리 못해도 8분 이상 이렇게 대기하는 것 같거든요.
배달 놓고 갑니다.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건데 오늘 19건을 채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할 거지만 뭔가 좀 불안한 기운이 있습니다. 이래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비가 오다 보니까 단가가 꽤 높네. 수락. 오늘은 뛰지 말고 천천히 배달합시다. 이렇게 뭔가 기운이 안 좋을 때는 조금 이렇게 침착할 필요도 있어요. 근데 오늘 비라는 변수 때문에 이 남아있는 프로모션 개수를 전부 다 깬다면은 돈을 상당히 많이 벌지 않을까. 벌써부터 웃음이 나옵니다. 우리는 돈 버는 게 목적이니까요. 제발 나도 가고 싶어 이 신호에. 아, 못 갔다. 오늘은 뭔가 빨리빨리가 잘 안 되네. 주소가 없네. 맞아? 이 문 앞에 배달 그냥 놓고 갑니다. 주소가 배달시킨 거랑 특이사항에 써놓은 거랑 숫자 1이 달라요. 주문지 주소는 이게 맞고, 배달시킨 거 맞으세요? 네, 맞습니다. 아, 여기 숫자가 달라가지고. 네, 안녕히 계세요. 삼양동은 역시 빡세요. 여기도 약간 혜화동 스타일이라 골목 잘못 걸리면 난리 납니다. 오토바이 버려야 돼. <laughs> 어우, 무서워. 저기가 길이 있는 게 맞아? 아, 지도상에서는 길이 있는데 선뜻 가기가 두렵다. 돌려 돌려. 왠지 갔다가 갇힐 것 같아. 이렇게 갑자기 계단 나와봐요. 그럼 진짜 난리 납니다. 지금 오늘이 다른 비 오는 날보다 유난히 더 천천히 다니는 것 같아요. 이게 애매하게 오다 보니까 습해가지고 더 미끄러운 느낌? 비가 많이 오는 날도 물론 미끄러운 게 맞는데 이렇게 애매한 날 생각보다 넘어지는 것도 많거든요. 조심해야 돼요. 넘어지면은 지금까지 번 돈 다 날리는 거예요. 이 두 달 동안 번 돈 <laughs> 날리는 거야. 출발! 제발 전화 좀 받아라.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.
101호 배달이요! 101호 배달 왔습니다! 전화를 안 받아.
101호 배달이요! 아니, 배달 시켜놓고 전화 달라고 했으면 전화를 받아야지. 101호 배달이요! 101호 배달이요! 아, 이거 어떻게 해? 안 받네. 아, 목 나간다. 오랜만에 소리 질렀더니.
안녕하세요. 쿠팡이츠 배달님 본인 확인을
일단은 콜센터에 빨리 전화해서 처리를 하죠.
파트너님 본인이 맞으시면 1번, 아니면 2번을 눌러주세요.
이건 뭐 줄 방법이 없다. 내가 이 정도로 소리 질렀으면. 101호 배달이요! 지금 도착해서 전화 달라고 했는데 전화도 안 받으시고요. 제가 밖에서 소리를 계속 질러도 뭐 나오질 않으십니다. 방법이 없습니다, 지금.
아, 그렇습니까? 예, 파트너님 고객님께 전화통화 몇 번 정도 시도하셨을까요?
네. 지금 4번인가? 여기 그냥 놓고 완료시키라고 하네요. 갑시다. 다행이다. 그래도 놓고 올 수 있어가지고. 먹고 싶지도 않아. 나 빨리 <laughs> 프로모션 받아야 돼. 안 받으셔가지고 그 문 앞에 놓고 가라고 해가지고 문 앞에 놓고 왔거든요. 네, 그 전화 그 쿠팡에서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. 연락이 안 되셔가지고 밖에서 아무리 소리 질러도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방금 전에 문 앞에 놓고 온 거는 이제 고객분이 <laughs> 지금 전화 온 건데 너무 태평하시다. 아, 네, 전화 왔어가지고요. 어디시죠? 이러네. <laughs> 대부분 눈치채지 않을까. 뭐 본인 잘못이니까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. 아이고, 오늘은 5층이 왜 이렇게 많아? 배달 놓고 갑니다. 어휴, 오늘은 진짜 일하기 빡세네요. 방금 전에는 한 3.5km, 4km 되게 멀리 갔거든요. 여기 어디야? 창동 쪽으로 가는 길에 있는 곳인데 이제 화덕족발. 음식이 나온다고 <laughs> 잠깐 기다리라고 하더니 한 7, 8분 기다렸는데 음식이 제게 아닌 거예요. 근데 안에서 딱 보니까 엉켜 있어. 제가 그래서 제 거 혹시 언제 나오나요? 물어보니까 아, 잠깐만요, 정신없어. 이미 너무 정신없어. 딱 보니까 제 음식 안 나올 것 같아. 아니, 처음부터 오래 걸릴 거면 그냥 오래 걸린다고 얘기를 해주지. 그럼 나도 그냥 다른 사람 보내주면 되는데 시간만 엄청 오래 걸려서 기다리다가 멀리까지 픽업 가서 기름값 날리고. 아, 참 답답하다. 지금도 조리 대기인데 이 정도면 괜찮다. 네! 수고하세요. 주문 그거 없어요? 종이?
선생님, 네?
주문 종이 없어요?
주문 좀 있어요.
네.
붙여드릴게요.
네. 오늘은 진짜 조리 대기의 향연이다. 출발. 콜라도 출발.
얼마 안 남았어. 배달이 이제 6개인가 7개만 하면은 프로모션 다 채우는 거거든요. 지금이 7시네요. 앞으로도 1시간 반은 더 일해야겠네. 거의 9시 돼야 끝나겠네. 가까운 게 많이 들어와서 빨리 끝내고 싶다. 돈 많이 안 벌어도 되니까. 퀘스트만 아니면 진작 집에 들어가서 막걸리 먹고 있다. 아, 오늘 뭔가 심리적으로 힘들어. 좀만 더 힘내자. 달리자 황소와흑소. 엉덩이가 밀린다. 근데 엉덩이가 밀리는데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밀리네. 아, 이게 자동차 타이어를 껴놔서 사각형이다 보니까 밀릴 때 이렇게 쏠리는 느낌이 없네. 그래서 그런가 보다. 뭔가 평소에 그 밀리던 느낌과 좀 다른데요? 저도 확신할 순 없지만 뭔가 이전에 오토바이 탈 때 밀리던 거랑 조금 다르네요, 느낌이. 이 아파트는 예전에 자전거 잊어먹었던 곳이라서 잘 기억해야 돼요. 지하 몇 층인지를. 지하 3층. 저번에 1층으로 갔고 지하 1층 갔고 지하 2층 갔고 지하 3층 가서 찾았어요. 내가 몇 층에서 이렇게 탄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.
문이 닫힙니다.
아니, 내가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왔으니까 그래, 지하는 맞긴 한데 지하 2층까지 가도 없는 거예요. 근데 지하 3층은 아닐 거 아니야. 그래서 다시 1층 갔다가 결국에는 지하 3층에서 찾은 거죠. 진짜 시간 꽤 걸렸어요 그때. 뭐야, 지하 1층에서 또 쓰네? <laughs> 설마 주차장 그냥 출입구로 들어왔는데 그게 지하 3층일 줄이야. 아, 1층이구나. 네, 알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어우, 이 단기통 소리들 장난 아니구만. 오히려 제가 조용해요. 저는 2기통이라서 오히려 살살 당기면 더 조용합니다. 그리고 기아를 그냥 바꿔버리면 되니까. 네, 단기통은 그게 안 되죠.
좋다, 좋아. 확실히 여기 방학동 완전 사이드인데 이쪽으로 오니까 배달이 안 들어오네요. 이쪽은 기피를 해야 됩니다. 근데 저도 워낙에 그냥 주는 대로 웬만하면 다 가다 보니까 그냥 빨리 해버리고 안으로 들어가 버리자 그런 생각이라. 벨고장이라 문 앞에 두고 놓고 하세요인데 저 아파트 출입문은 문이 닫혀있는데 난 어떻게 들어가지? 제발 쉽게 쉽게 가자. 여기 들어갈 방법이 없는데요. 이 호출 고장났다고 돼 있던데 호출할게요 그러면. 네, 고맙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지금 배달을 의정부 쪽이나 수락산 쪽으로 주고 있어가지고 배달 끄고 강북 쪽으로 조금 내려가야겠어요. 너무 위쪽에 있다 보니까 집 방향이랑 자꾸 멀어지네. 계속 거절 누르다가는 이거 배차 종료되면은 <laughs> 큰일 납니다. 이제 한 건 남았다고! 와우, 기다렸더니 대박 하나 걸렸다. 10,000원짜리 배달이에요. 출발! 자, 드디어 끝났습니다. 10,000원은 저번에 받았고 오늘 요 40,000원 성공해서 총 30,000원 추가 수익입니다. 그리고 배달로는 110,000원. 와, 오늘 140,000원 벌었네. 5시간이라고. 지금 딱 5시간이랬네요. 오늘 나름대로 우여곡절 있었는데요. 결국 마무리는 잘 됐습니다. 항상 안전하게 사고 없이 마무리되는 게 최고입니다. 그게 최고의 실력자고 항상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. 이렇게 끝나서 진짜 좋다. 수고하셨습니다. 빠이빠이. 아이, 큰 비 다 피했는데 집에 갈 때 되니까 결국엔 다 졌네. 그지 같다. 에이, 시부레. 내 인생 운 더럽게 없네요 진짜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빠이빠이.